어, 여기가 맞나?
예, 맞아요, 맞아요.
어, 자, 자, 어.
제가, 진짜, 지간 씨, 제가 보이시죠?
네.
저한테 오시면 돼요.
아니, 여기 왜 뭐 안 가져?
거기 버그예요, 버그. 뭐야? 아니, 그 옆으로, 옆으로 벽에 붙어서 가요.
안 되네.
앉아, 앉아, 앉아. 나한테 템을 던져봐요, 좀. 템 다 던져.
뭐야?
안, 던져줬어, 던져줬어. 던져줬어, 던져줬어.
아,
테크 소총 하나만 던져줬어. 다, 다 던진 거예요?
네.
훅 안 가, 아, 맞다, 훅을. 아, 안 돼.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오, 원소는요?
안 들고 왔는데?
테크 발전기는요?
안 들고 왔는데?
죽어요, 그러면.
아, 아니, 아니, 날탄 없어요, 날탄 없어요.
헉? 여기 탈출 못해. <laughs> 아니, 집 밖에 침대방 있잖아요.
아, 그렇네.
아, 빨리 와서 죽기나 해요.
잠깐만, 때리지 마요, 때리지 마요, 때리지 마요, 때리지 마요.
아니, 때릴 수밖에 없다니까요. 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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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이나 벗어요.
아직 템 남았어요. 아직 템 남았,
섀도우맨은 왜 갖고 왔어요?
아, 아, 타고 가려고요.
아하. 이 새끼 다 큰 애 맞아?
네, 예,
섀도우맨이 다 컸나? 다 컸네.
예. 에?
저희 챙겨온 게 없어요. <laughs> 여기서 부활 하시는데요?
아이씨, 뭐야, 이거?
지하실이 있어요, 여기. 지하실 한 번 빠지면 못 나와요. 저만 나올 수 있어요.
여기요?
예, 빠져, 이 새끼야. 야.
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?
저 클라이밍 해가지고 나올 수 있어요.
아, 클라이밍 했어요.
아니, 여기 매끄러워서 못해요.
아, 나 브롤스타즈 더 하고 싶은데 나가야 되겠다. 가볼게, 재밌었어. 아, 제가 니를 위해서 브롤스타즈를 나갔습니다.
저 망원경 좀.
저한테 없는데요? 만드세요. 뭐 다 달래.
나무가 없네요.
안장 일단 넣고, 전선 넣고, 넣고, 넣고.
안장 말고 일어나.
야, 이 미친놈아. 너 나랑 싸우고 싶지?
개재밌는데.
재미. 아...
아니, 개재밌지 않았어요?
나랑 맞짱 뜨자, 그냥.
안장 말고 일어나.
아하, 병신. 시간씨, 어, 아, 맞다. 젠투 같지? 어떻게 템 옮겨요, 그럼 저?
가서 자살하고, 태어나고, 먹고, 자살하고, 반복.
그래야 되겠다. 폴리머 있나?
없어요?
저한테 있는데요.
아, 그래요?
킥.
아, 감독님 이거 키트 까봐도 돼요? 헬레나.
삼 티어만 까세요, 삼 티어만.
오케이, 화공, 화공. 그니까요. 바실리스크 안장 우월. 다, 단순한 건, 와, 이거 다 짝대기 없다. 수수키 포탑.
오케이, 집, 집에서 부활했다. 따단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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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아이, 아이, 사다리 이거 왜, 왜 안 올라가죠? 테크 발전기 깔게요, 집 밑에.
네.
네, 치킨.
네, 탄약 상자 필요해요?
예, 필요하죠.
삼백삼 거 먹었네. 묘비 있다, 묘비. 미쳤는데?
테크 발전기 제일 밑에 깔았어요.
네, 이거는 일 분 담요고요.
저런, 이러니까 패드립 먹는 거 아닐까요? 섀도우메인 한 쌍 키울 수 있는데요, 지하실에. 섀도우메인 왜 이렇게 커?
이번에 원수 나온다고.
미안, 제대로 못 들어서.
벨로나 베타 섀도우메인으로 가능한가?
어디요?
어, 벨로나 베타를 섀도우메인으로요?
네.
우리 걸로는 안 될 것 같지 않아요?
뭔가? 그럼 간만은요?
가능하지 않을까요? 맞다, 나 용량 얼마나 있는지 봐야 되는데 이거 녹화다 끊길 수도 있거든. 이십사 기가 내일까지는 되겠다. 스코치더스 지워야 되겠다. 뭐가 부족해? 철이랑 크리스탈. S 플러스 화로는 오일이 부족하다. 오, 그러네. 시간씨
네?
오일이랑 크리스탈 구해오셔야 돼, 올 때.
아, 이미 많이 켰죠. 하고 이백이십 번.
예, 어, 그, 여기 있네. 아, 맞다. 철 구워졌을 텐데, 여기 내가 철 구워줘서. 과연 몇 개가? 오호, 다 구워졌어. 나이스. 이야, 이 정도면 만들어지겠는데요?
뭘 만들어요?
순간이동기 만들어야 된다며요.
철 몇 개 되는데요?
아니, 충분해요. 지금 이천오백 개 먹었어요.
아, 네.
크리스탈만 있으면 되는데.
아, 우리 부족 먹여 살리기 힘들다.
어, 그러니까. 두 명밖에 없는데 뭘 먹여 살려, 근데.
저, 제가 산재니까 먹여 살리는 게 맞지 않을까요?
아하, 그러네. 이, 현명한 청년.
아, 그거 구독률 백 점 일 퍼센트였나?
예, 그러니까요. 구독률 총합 백 점 일 퍼센트.
안에 상자 없었는데요?
제가 넣었잖아요. 야, 이 미친놈아!
왜요?
순간이동기 들고 죽으면 어떡해! 사라질 뻔했잖아.
에? 순동이, 아니, 순간이동기 들고 죽었어요?
어!
와우, 마푸사.
자, 순간이동기를 깔고, 밖으로 텔 타야지. 슉. 아니, 뭐야, 텔 타는데 왜 집으로 들어와, 이런 미친 게임아. 어, 텔 깔렸다. 시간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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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템 다 들고 안에 들어와요.
근데 저희 밖으로 어떻게 해요?
그냥 나가면 되잖아요. 텔포 타고 테크 신발 있잖아요.
아니, 그 완전 밖에 나가는 거.
에, 에, 그냥 밖에 기준이 뭐예요? 그냥 텔 타면 밖으로 나가지잖아요.
섀도우메인 있는 곳이요.
그거는 그냥 텔 타서 나가면 되잖아요.
아이!
텔 타고 이, 이렇게 나가면 돼요, 그냥.
텔 타고 그냥 테크 신발로 나갈 수 있어요, 집 밖까지.
아, 그래요?
예, 그러니까 여기다 설치했어. 그 눈올빼미랑 다 어디 갔어요?
거기 있잖아요.
없는데요? 야, 텔, 야, 텔 타졌나 보다.
이러지 마세요. 어?